12절 말씀에 보면은 그러므로 내가 네게 지혜와 지식을 주고 부와 재물과 영광도 주리니 네 전의 왕들도 이런 일이 없었거니와 네 후에도 이런 일이 없으리라 하시니라 그랬습니다. 네 전의 왕들도 이런 일이 없었고 후에도 이런 일이 없으리라. 전에도 후에도 없는 복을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약속하시는 그 말씀을 오늘 본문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전무후무한 축복에 대하여서 잘 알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1000번제를 드렸더니 하나님께서 전무후무한 복을 주었다. 이러한 축복을 보면서, 축복의 말씀 보면서 와, 솔로몬이 전무후무한 축복을 받았단다. 그렇게 감탄하고 지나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또 어떤 사람은 솔로몬이 1000번제를 드렸다고 하더라. 그래서 나도 1000번제를 드려야지 하고서는 1000번제를 드린 사람이 있습니다. 이 외에도 이렇게 좋은 감탄하는 사람, 솔로몬이 한 대로 나도 1000번제를 드리는 사람, 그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 말씀은 그렇지만 이것은 이루어질 수 없는 일이다. 말씀에 대한 믿음이 아니라 오히려 불신앙적인 생각에 사로잡혀서 아무런 감흥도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대부분이죠. 우리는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그 말씀을 배우고 듣고 하면서 항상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신 것은 보고 부러워하거나 혹은 정말로 그러는가, 옛날엔 그랬는지 모르지만은 오늘날은 전혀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이러한 인간적인 생각에 빠지는 것을 원해서 성경을 기록한 것이 아닙니다. 후대에 와서 말씀을 읽고 다 보고서는 미주알 고주알 캐면서 이건 이래서 안 맞고 이건 저래서 틀리고 이게 현실에 안 맞고 어쩌고 하면서 비판하라고 주신 말씀이 아닙니다. 말씀을 주신 이유는 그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믿음으로 실천하여서 같은 은혜를 받아 누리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교훈으로 또는 본으로 말씀을 기록해서 우리에게 이어받게 하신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모든 믿음의 사람들을 경우를 우리는 잘 살펴보면 압니다. 여기서 전에도 후에도 없는 복이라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솔로몬만 전무후무한 복을 받았는 줄 착각을 합니다. 모든 믿음의 사람들은 다 똑같이 전에도 후에도 없는 복을 다 받아 누려요. 무슨 소리입니까? 앞서 말한 대로 기록한 이유는 나도 그런 믿음을 가지고 이러한 소망을 가지고 믿음의 생활에서 이러한 복을 받으라는 거죠. 그러면은 전무후무한 복을 받았는데 나도 이런 복을 받을 수 있는가? 이렇게 생각하면은 이게 불신앙이죠. 솔로몬에게 특별히 이렇게 전에도 후에도 했습니다마는 그 말씀을 잘 봐야 됩니다. 내 전의 왕들도, 모든 사람이 아닙니다. 내 전의 왕들도, 왕이라는 말씀이죠. 모든 믿음의 사람들은 앞서 말한 대로 모두가 다 전에도 후에도 없는 복을 다 받아 누렸어요. 에녹을 보시기 바랍니다. 에녹 전무후무한 복을 받았어요. 에녹처럼 복 받은 사람 누구 있어요? 없어요. 산채로 하나님께서 특별히 데려간 에녹. 그러면 또 성경 좀 안다고 하면 엘리야도 그랬는데요, 그럽니다. 엘리야하고 에녹은 조금 다릅니다. 방식이 좀 다릅니다. 노아도 역시 전무후무한 복을 받았습니다. 믿음의 요소 아브라함도 전무후무한 복을 받았습니다. 이삭도 전무후무한 복을 받았습니다. 야곱이나 요셉이나 모세도 또는 여호수아도 다윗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신약에 와서 세례 요한도 전무후무한 복을 받았어요. 예수님이 앞서가서 빛을 발하고 광야의 소리로 외치는 자는 세례 요한밖에 없습니다. 베드로도 전무후무한 복을 받았고 요한도 바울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러하다면 오늘도 마찬가지죠. 우리도 이와 같은 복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말씀을 기록해서 우리도 이러한 복을 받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기록해서 사라지지 않고 오늘까지 이어지게 해주신 것이죠. 마귀가 어찌하든지 말씀을 없이 하려고 그렇게 발버둥을 쳤지만 말씀을 없이 할 수 없어요.
말씀을 없애려고 역사적으로 굉장히 마귀들이, 앞잡이들이 그렇게 힘을 썼습니다. 근데 말씀이 사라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오늘날에 와서는 말씀을 어떻게 자꾸만 합니까? 말씀을 자꾸만 변개시키기 시작합니다. 말씀을 자꾸만 바꾼다는 거죠. 그래서 이상한 성경들이 많습니다. 세상에는. 페미니스트를 위한 성경, 여인을 위한 성경, 뭐 하여튼 성경 종류들이 무지 많아요. 그건 성경이 아니죠. 자꾸만 사람들이 성경을 자꾸만 변질시켜서 어찌하든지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만 잊어버리게 만드는 거죠. 그만큼 마귀는 성경 말씀을 없애려고 발버둥을 치는 겁니다. 왜 그렇게 했어요? 그만큼 이 말씀이 우리에게 큰 복이 되기 때문이죠. 우리에게 소망이 되고 우리로 하여금 세상을 이길 수 있게 하는 비결이 되고 하나님의 사랑과 뜻을 알게 하는 놀라운 축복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전에도 후에도 없는 복 하는 제목을 가지고서 그러한 복을 어떻게 받을 수 있었는가, 그 복을 받을 수 있었던 이유를 살펴서 우리 모든 성도들도 이와 같은 믿음으로 전에도 후에도 없는 복을 받는 정말 복된 성도들, 복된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모두 함께 섬긴다는 것이죠. 1절로 3절에 보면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왕위가 견고하여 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하사 심히 창대하게 하시니라. 솔로몬이 온 이스라엘의 천부장들과 백부장들과 재판관들과 온 이스라엘 방백들과 족장들에게 명령하여 솔로몬이 온 회중과 함께 기브온 산당으로 갔으니 하나님의 회막 곧 여호와의 종 모세가 광야에서 지은 것이 거기에 있음이라. 솔로몬은 모두 다 함께 그 왕위가 견고해지고 하나님께서 함께하여서 심히 창대하게 하실 때에 무엇을 하고 있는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을 섬기는 그 섬김을 혼자서 섬기는 게 아니에요. 나 혼자 좋다고 좋으신 하나님 하면서 박수치고 나 혼자만 좋다고 그런 게 아니고 다른 사람은 피눈물을 흘리는데 나 혼자서 박수치는 거, 이건 올바른 믿음이 아닙니다. 솔로몬은 그렇지 않아요. 뭐라고 했습니까? 온 이스라엘의 천부장들과 백부장들과 재판관들과 온 이스라엘의 방백들과 족장들에게 명령하여 모든 지도자들을 다 데리고 온다는 거죠. 온 회중과 함께 모든 지도자들과 백성들이 함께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이죠. 이건 중요한 일입니다.
나 혼자서 잘났다고 날뛰면 일이 안 되는 거예요. 나 혼자 잘났다고 믿음 좋다고 날뛰는 사람 치고 올바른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그런 사람들 때문에 교회에 문제가 생기는 거죠. 주님의 영광이 가려지고 악한 일들이 생기는 이유가 바로 그러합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그런 말 하잖아요. 왕이니까. 그런데 그러지 않아요. 모든 지도자들을 다 불러 모으고 모든 회중과 함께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나 혼자서 믿음이 좋다고 아무리 해봐야 주위의 모든 사람들이 다 좋지 않게 여기고 반대하고 거역하고 끊임없이 방해하고 하면은 감당하기 힘듭니다. 믿사오니 하고서 다 하면 다 될 것 같은데 나 혼자서 믿사오니 하는 것은 올바른 자세가 아니기 때문에 그건 믿음으로 이겨내는 비결하고는 전혀 다른 겁니다. 사람들이 착각을 너무 잘해요. 믿음은 하나도 없으면서 믿음이 혼자 있는 것처럼 믿사오니 믿사오니 하면서 이상하게 행동한다는 것이죠. 솔로몬은 그렇지 않아요. 솔로몬뿐만 아니라 모든 믿음의 사람들은 다 그렇지 않아요. 함께 복을 받기 위해서 함께 믿음의 생활을 하고 함께 하나님을 섬기고 함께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이래야죠. 두 번째로 넘치는 감사가 있습니다. 5절 6절에 옛적에 훌의 손자 우리의 아들 브살렐이 지은 놋제단은 여호와의 장막 앞에 있더라. 솔로몬이 회중과 더불어 나아가서 여호와 앞 곧 회막 앞에 있는 놋제단에 솔로몬이 이르러 그 위에 1000마리 희생으로 번제를 드렸더라. 1000마리 희생으로 번제를 드렸더라. 넘치는 감사가 있습니다. 왜 넘치는 감사가 있겠어요? 하나님께서 왕위를 견고하게 하셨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심히 창대하게 하셨고 그가 명령을 내렸더니 모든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 온 회중과 함께 하나님을 섬기는데 거역하지 않고 왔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는 넘치는 감사를 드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단순하게 1000마리 희생으로 번제를 드렸다고 해서 전무후무한 복을 받은 게 아닙니다. 1000마리 1000마리 희생으로 번제를 드리는 그 자세, 그 모습을 우리는 봐야 됩니다. 그 마음의 자세를 봐야죠.
마음의 자세가 올바르게 서지 못하고 그 믿음이 진실하지 못한데 일천번제를 드려본들 소용없습니다. 착각을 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넘치는 감사가 있더라. 천만의 희생으로 번제를 드렸기 때문에 감사가 넘쳤다는 게 아니에요. 그 마음이, 그 행동이, 주의 환경이 이루어지는 모든 주님의 은혜, 이걸 보니까 감사가 있는 거죠. 우리는 많은 왕들이 있었지만은, 이스라엘에 많은 왕들이 있었지만은 이렇게 많은 제사를 드린 사람은 몇 사람 없어요. 몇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렇게 많은 제물을 바친 사람은 몇 사람 안 돼요. 손에 한 손가락에 꼽을 정도도 안 됩니다. 숫자가 적어요. 왜 그럴까요? 그러면 다른 왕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않았습니까? 은혜 받았어요. 그런데 그러지 못한다는 거죠. 넘치는 감사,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감사함으로 감사하니까 저절로 감사가 넘쳐나게 됩니다. 너무 은혜 감사하니까. 세 번째로 올바른 기도가 있습니다. 7절에 보면 그날 밤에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나타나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주라 너는 구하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뭘 줄까? 내게 기도하라 하십니다. 이것은 솔로몬뿐만 아니라 모든 백성들에게 다 하신 말씀이죠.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기도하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기도하라, 이렇게 기도하라, 기도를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기도하라고 하는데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기도를 거의 안 하는 거죠. 기도를 해도 주님께서 원하시는 기도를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어떻게 했습니까? 올바른 기도를 드렸어요. 8절에 보면 솔로몬이 하나님께 말하되 주께서 전에 큰 은혜를 내 아버지 다윗에게 베푸시고 내가 그를 대신에 왕이 되게 하셨사오니. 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기억하고 있다는 소리입니다. 은혜를 기억하고 기도하는 거예요. 은혜를 깜빡하게 잊어버리고서 원망하는 투로 언제부터 언제까지 안 해주면 뭐 대단하게 무슨 힘이 있는 착각을 하면서 이상한 기도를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은혜를 잊어버렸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솔로몬은 은혜를 잊지 않았어요.
주께서 전에 큰 은혜를 내 아버지 다윗에게 베푸시고 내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니, 내가 왕이 된 것도 하나님의 은혜란 소리입니다. 은혜를 잊지 않고 기도하니 그 기도가 하나님 기뻐하시는 기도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또 어떤 기도입니까? 9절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주는 내 아버지 다윗에게 허락하신 것을 이제 굳게 하옵소서. 주께서 나를 땅의 티끌같이 많은 백성의 왕으로 삼으셨사오니 내 아버지 다윗에게 허락하신 것을 이제 굳게 하옵소서. 무슨 말이죠? 약속을 의지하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굳게 믿으며 그 약속을 의지하여 기도하는 것이죠. 다윗에게 허락한 것을 이제 굳게 하옵소서. 다윗에게 약속한 대로 내게 이루어 주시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고 기도하는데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생각지 않고 내 마음대로 기도한다는 것이죠. 내 욕심에 따라서 기도한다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기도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에 의지하여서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어긋난 기도는 응답받을 수가 없는 것이죠. 또 어떻게 해서 올바른 기도입니까? 10절에 주는 이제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사 이 백성 앞에서 출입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많은 주의 백성을 누가 능히 재판하리까? 무슨 기도입니까? 이 기도. 우선순위를 잊지 않는 기도입니다. 우선순위가 똑바로 세워졌다는 것입니다. 이 백성 앞에서 출입하게 하셨으니 주의 백성을 누가 능히 재판할까? 주의 백성을 올바르게 재판할 수 있도록 지혜와 지식을 달라는 것이죠. 왕이 왜 왕이 된 것입니까? 세상의 왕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의 왕하고는 전혀 다릅니다. 왕이 된 것은 나를 좌우지우지하고 내 마음대로 내 하고 싶은 대로 그렇게 흥청망청 그렇게 악하면서 독재하면서 살아라고 왕이 되게 한 게 아니에요. 이스라엘의 왕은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백성을 올바르게 가르치고 인도하고 보호하고 돌보는 것이 왕의 책무예요. 왕의 의무예요. 이 사실을 솔로몬은 잊지 않고 있는 겁니다. 우선순위가 올바랐다는 것이죠. 내가 능력 있는 왕, 대단한 왕, 나를 왕성하게 하는 왕, 주의 나라를 다 물리치는 왕, 내가 영광이 큰 왕, 부자 되는 왕, 이게 아니고 주의 백성을 올바르게 다스리는 지혜와 총명을 가진 왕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거죠. 우선순위라 올바르게 서 있는 기도입니다. 이게 바로 올바른 기도죠. 우리의 기도의 우선순위가 항상 올바라야 돼요. 내가 은혜를 잊지 않고 약속을 의지하여서 기도하는데도 왜 응답이 되지 않고 힘들고 지치는가? 왜 자꾸만 시험에 들게 되고 문제가 자꾸만 발생하고 끊임없이 고통이 이어지는가? 우선순위가 바뀌어서 그래요. 우선순위가 바뀌었다는 사실이죠. 자, 이렇게 솔로몬은 모두 다 함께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 앞에 넘치는 감사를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올바른 기도를 드렸더니 놀라운 역사가 나타난 거죠. 11절로 12절에 있는 대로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이르시되 이런 마음이 내게 있어서 부나 재물이나 영광이나 원수의 생명 멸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장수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내가 네게 다스리게 한 내 백성을 재판하기 위하여 지혜와 지식을 구하였으니 그러므로 내가 네게 지혜와 지식을 주고 부와 재물과 영광도 주리니 내 전의 왕들도 이런 일이 없었거니와 내 후에도 이런 일이 없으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기쁨이 되었어요. 솔로몬이 했던 이 모든 것 함께 섬기고 넘치는 감사를 드리고 올바른 기도를 드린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었어요. 그래서 열왕기상 3장 10절에 보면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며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주의 마음에 들었어요. 하나님의 기쁨이 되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기쁨이 되니 하나님께로부터 전에도 후에도 없는 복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야 하는 것, 이것이 믿음의 사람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가장 우선해야 될 믿음의 생활의 기본인 것을 알아야 됩니다. 신명기 10장 15절에 여호와께서 오직 네 조상들을 기뻐하시고 그들을 사랑하사 그들의 후손인 너희를 만민 중에서 택하셨으니 오늘과 같으니라. 왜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셨는가? 내 조상들을 기뻐하시고 그들을 사랑하사. 하나님 기뻐하셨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기뻐하셨기 때문에 그 후손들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민 중에서 택하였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니까 이 놀라운 축복이 임하게 되는 겁니다. 스바냐 3장 17절에 보면 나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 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스바냐가 하나님의 뜻을 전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요? 여호와는 너희 가운데 계시고 구원을 베푸신 전능자이신데, 전능자, 함께 하시는 전능자이신 여호와께서 어떤 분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 하시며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기뻐하셔서 함께하여 구원을 베푸시는 것이라죠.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 기뻐하실 때에 상상도 못했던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전에도 후에도 없는 복이 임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로마서 12장 2절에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하라는 거죠. 어떻게 새롭게 합니까? 하나님의 선하고 기뻐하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는 거죠. 하나님의 선한 뜻을, 하나님 기뻐하시는 뜻을, 하나님의 온전한 뜻을 분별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생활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지 우리는 이 세대와 달리 하나님 약속하신 그 놀라운 복을 누리는 하나님의 복된 자녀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히브리서 11장 6절에 뭐라고 합니까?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신 이심을 믿어야 할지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고 해요. 믿음이 있어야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고 그것을 귀하게 여기셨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약속한 대로 이루어지는 영원한 축복을 약속하시고 그 약속을 하나하나 이루어 가시는 것이죠. 왜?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께서 약속한 것을 주실 것임을 믿고 그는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고, 하나님께서 상 주신다는 사실을 믿지 못하는 사람은 하나님께로부터 상을 받을 수 없음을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합니까? 마태복음 6장 33절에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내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사람들이, 세상에 속한 사람들이 근심 걱정하고 두려워하면서 구하는 그런 기도하지 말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있어야 할 걸 다 알고 계시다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기도하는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기도의 우선순위, 우리의 모든 믿음의 우선순위가 무엇인가를 주님께서 말씀하셨고, 그렇게 할 때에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굳건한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여서 전에도 후에도 없는 복을 받아 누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행복한 사람이 되어야 돼요. 이 말씀은 그냥 역사를 기록해가지고서 우리에게 와, 솔로몬 인철분대를 들어가지고서는 전무후무한 복을 받았단다 이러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도 솔로몬처럼 이렇게 믿음의 생활을 하여서 솔로몬처럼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서 하나님의 마음을 흡족하게 하여서 주의 마음에 든 사람이 되어서 전무후무한 복을 받아 누리라고 이 말씀을 예로 들어주셨다는 것을 굳게 믿고 이 믿음을 흐트리지 말고 주위에서 뭐라고 하든 주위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든 상관하지 말고 약속하신 주님의 말씀을 굳게 믿고 그 약속을 붙잡고 끊임없이 믿음의 생활을 함으로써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의 선물을 마음껏 받아 누리는, 그리고 금년 약속한 대로 기적을 체험하는 행복한 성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은혜 감사합니다. 사랑하여 주셔서 택하여 주시고 택한 저희들 하여금 주님의 약속하신 은혜를 굳게 믿음으로 그 놀라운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해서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서 솔로몬의 믿음을 보여주시고 솔로몬이 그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여서 하나님께로부터 전에도 후에도 없는 놀라운 복을 받았음을 저들 하여금 일깨워 주심을 감사합니다. 저희들도 이러한 믿음을 주옵소서. 이 믿음을 가지고 저희들도 의심하지 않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오늘도 살아계셔 나에게 이러한 전무후무한 복을 주시기 위해서 이 말씀을 알게 하시고 이 말씀을 믿게 행하게 하시며 이 말씀대로 복을 주기 위해서 오늘도 우리를 감화 감동하시고 일깨우시는 그 사랑을 굳게 믿고 믿음에 든든히 서서 하나님 주시는 귀한 복을 받아 누리며 기적의 삶을 이어가게 하시고 전무후무한 복을 누리게 하시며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오늘도 약속하신 대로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당당하게 외칠 수 있는 놀라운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